당신의 수명을 바꾸는 습관의 비밀.
각 분야 최고의 전문가들이 직접 참견해드립니다. 기적의
습관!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기적의 습관을 찾아주신 의뢰인 주인공은요, 서프라이즈한 그녀, 배우 김하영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앞서 소개한 것처럼 김하영 씨는 매주 주말마다 만날 수 있는 분이지 않습니까?
네. 서프라이즈.
예, M본부의 세상의 온갖 놀라운 이야기를 <laughs> 전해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고 계신데 꽤 되셨죠?
제가 처음 시작한 게 118회였거든요.
네.
지금 960회를 달려가니까 정말 오래 했죠.
와, 와,
네. <laughs>
이야, 올해로 18년째가 되네요.
8년.
제가 되네.
근데 이게 18년 동안 꾸준히 하다 보면 이 맡게 되는 역할 이런 게 주로 어떤 거였습니까?
진짜
네.
맞아, 진짜 수많은 역할을 했는데 누군가의 연인도 됐다가 뭐 고등학생도 돼봤다가 할머니도 됐다가 뭐 귀신도 하고 정말 결혼식만 제가 한 수십 번은 한 것 같아요.
많죠?
그래가지고 제 별명이 프로 시집러, 연쇄 혼인마라는 그런 별명이 붙었거든요.
프로 시집러.
연쇄 혼인마.
네.
야, 그것도 웃긴다.
그런 말도 있어. 연쇄 혼인마.
혼인마.
<laughs>
근데 이제는 극중에서 이제 결혼을 많이 하셨으니까 실제로 이제 좀 결혼을 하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네네.
네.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밤이 외롭거나 할 때.
네.
그렇지만 아직은 혼자가 좀 더 즐겁더라고요.
예.
그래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아직은 싱글 라이프를 좀 더 즐길 생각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럼 나름대로 어떤 그 뭐 외로울 때는 외로움을 좀 푸는 나만의 방식 뭐 이런 게 있습니까?
먹는 거.
먹는 거.
저는 정말 먹는 거로, 많은 분들이 또 이러신 분들 많을 거예요. 먹는 걸로 스트레스 많이 푸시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또 겨울에는 주리도 없이 먹다가 옷 때문에 두꺼운 옷을 입게 되잖아요.
예,
두꺼운 옷 입으면 제가 살쪘는지 안 쪘는지 잘 모르거든요.
예, 예, 좀 방심하게 되죠. 예.
이때 요 시기에 진짜 다른 때보다 좀 살이 붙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오늘의 주인공 김하영 씨께서는 체중 관리를 잘 하고 계실지 바로 김하영 씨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 깔끔하게 생활하시는군요.
아, 그렇게. <laughs>
많은 걸 두지 않고 미니멀리즘으로.
네, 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보시면 <laughs> 나오게 됩니다.
야, 800회.
오, 아, 패드 받으시고, 네.
아. 오, 뽀뽀부 출신이에요.
네, 엄청 오래됐죠.
아. 아.
여자계. <laughs> 연쇄혼인마.
네, 그래서 정말 네.
<laughs> 예, 아까 말씀하신.
정말 시집 많이 가셨어요. 진짜 궁금해요.
뭘 먹어볼까?
이야.
그리고 이제 본인 먹을 걸 이제 챙기기 시작합니다.
이제 여섯 챙기는 게 저게, 아이고야, 보통 일 아니죠.
막 써는 거죠. 어차피 내 입에 들어갈 거.
아,
닭가슴살이.
워낙에 바쁘니까.
네, 맞아요. 제일 간편하고
아유,
예.
먹기도 쉽더라고요.
어유, 좀 맛있죠.
딱이야.
아, 맛있어 보인다. 어? 밥을 나눠요? 왜 나누는 거예요?
이게 제 나름의 저 다이어트 방법이거든요. 식단 조절이라고 할 수 있죠, 저게. <laughs>
아, 저걸 한 번에 드시는 게
한꺼번에 먹는 게 아니었어요?
네네, 맞아요.
아니고?
한 끼를 저렇게.
아, 이야, 저렇게 용기에 나누어
오.
네.
담아서.
아하.
어떻게 알았어? 엄마 밥 먹는지. 응? 냄새가 났어? 소리가 들렸어? 응? 안 돼, 못 먹어.
<laughs> 아주, 아주 불쌍한 눈빛으로.
앉아. 손. 아우, 저쪽 손. 아우, 어떡해. <laughs> 미안해, 엄마 사기쳤어?
어? 안 줘요?
아,
아,
아, 이제 하나 다 먹었다.
다 먹은 거예요?
네. 원래 먹던 거 먹어야지.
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밥을 먹다 만 듯한 느낌이지만 지금은 또 뭘 드시는 거예요?
자, 또 뭐 하얀 가루를,
이게 다이어트를 위해서 먹는 건데 식단 조절만으로는 이게 다이어트가 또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챙겨 먹고 있는 게 있어요.
예, 예.
아,
얘들아. 아, 내 다리. 얘들아, 이거 엄마한테 지금 중요한 거야. 응? 엄마 지금 이거에 집중해야 돼. 우와! 야, 지금 니네가 엄마의 고통을 아냐?
저거 신기 어렵죠?
아름다움이 괜히 얻어지는 게 아니야.
압박스타킹?
맞아요. 저 압박스타킹 진짜 몸매 관리하려고 신는 건데 신을 때마다 아주 그냥 젖먹던 힘까지 <laughs> 나오더라고요, 저거.
네네. 몸매 관리 되겠네요. 저때 이제 힘이 다 빠지니까.
네, 맞아요.
<laughs> 에너지 소비가 제대로 돼서.
아, 정말.
엄청 힘들구나, 저게.
좀 편하다. 가벼워진 것 같아. 그래, 요렇게.
아, 이런 걸 이렇게 항상 긴장을 해주고 있어야 돼, 다리에도. 그럼 또 한 끼를 먹으러 가볼까? 갖고 와야지.
아, 밥을 또 그 아까 남은 거 먹는 거예요?
네.
아니, 그냥 한 번에 다 드시는 게 낫지 않아요?
이게 배고픔을 느끼지 않을 정도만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먹는 거거든요.
네.
네.
아, 겨울에 뭐 살찐다고 뭐 이런 얘기를 하시긴 했는데 살찔 틈이 없습니다. 뭐 강아지, 고양이 6마리를 돌봐야 되고 낚시터 가서 낚시해야 되고 낚시 이거 하고 온 거 다 손질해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살찔 틈이 없는데요.
아, 그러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집에서도 그렇게 가만히 있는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네.
아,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는데, 아, 근데도 왜 도대체 살이 찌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그러시더라고요. 아.
아니, 김하영 씨만의 몸매 관리 비법이 저는 있을 줄 알았는데.
네. 네.
저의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laughs> 열심히 찍었는데,
네.
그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나만의 몸매 관리 비법이 있었다, 있다. 자신 있게 좀 말할 수 있는 거 뭐가 있겠습니까?
있어. 저 압박 스타킹 신는 거. 이거는 뭐 좀 칭찬받을 법하지 않나요?
아, 아침에 그 아까 낑낑거리면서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그 조금 축구 양말보다 좀 긴 거, 그죠, 그죠.
이렇게. 네네. 네네, 그거, 네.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그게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김하영 씨는요?
네, 이게 살이 처지지 않고선 좀 이 타이트하게 잡아주니까 탄력도 유지되고 이 다리 모양도 잡아주니까 붓기에도 저는 괜찮고 그래가지고 평상시에 정말 자주 입는 편인데 아마 저처럼 이거 많이 입으시는 분들, 여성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예. 많은 여성들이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도 알고 있는데 분명히 좀 효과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언뜻 저희가 생각해서는 어떻습니까?
네, 그런데 김하영 씨 말을 들어보면
네.
네.
이것을 의료용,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네.
예.
미용 목적으로 쓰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건 칭찬드리기 어려운 습관입니다.
아, 그죠. 아,
그래요.
압박 스타킹이 셀룰라이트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예.
아니, 압박 스타킹이 오히려 셀룰라이트를 유발한다고요?
네, 제가 일단 셀룰라이트가 무엇인지 설명을 좀 드려볼 텐데요.
예.
예.
우리 몸에서 체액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때 우리 그 지방세포 사이사이에 노폐물과 체액이 고이게 되면서 이 조직들이 서로 뭉치고 딱딱하게 굳게 됩니다.
네.
네.
이것이 피부를 이렇게 밀려 올라가게 하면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피부를 울퉁불퉁하게 변형시키죠.
네.
이것이 바로 셀룰라이트거든요. 근데 이 압박 스타킹을 신게 되면 김하영 씨 말처럼 일시적으로는 이게 조여지면서 몸매가 교정되는 미용적으로 예쁜 몸매를 보이는 듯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이 혈액순환이 좀 나빠지면서
네.
예.
수분과 지방이 얽혀서 셀룰라이트를 유발하거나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압박 스타킹이나 보정 속옷을 수년간 오랫동안 입어서 굳어버린 셀룰라이트는
아.
네.
실제 저희가 치료할 때 아주 어려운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또 2차적으로 피부에 색소 침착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
네.
오늘 신고 나오시진 않으신 것 같아요, 다행히.
아, 저 오늘 만일에 옷 컬러만 맞았으면 저 신고 나올까 살짝 고민도 했었는데 막 큰일 날 뻔했네요.
아, 블랙으로 맞췄으면.
<laughs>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이 자신 있게 이거는 괜찮은 거 아니에요 했던 압박 스타킹도 이제 물 건너갔습니다.
만약에 그러니까 뱃살이 여성들이 가장 빼고 싶어하는 군살 3대장 중 하나라면 뱃살 외에 유난히 신경 쓰이는 부위가 있다면
아, 저는 정말 여기 팔뚝.
안녕살이라고 하죠?
아, 정말 진짜 이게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여름철만 되면 이게 정말 제 숙제입니다.
왜 이거 맞아.
저 여름 되기 전서부터 항상 매년 하는 말이 있거든요. 나 올여름에 꼭 나시 입을 거야. <laughs> 나 올여름에 꼭 가디건 벗을 거야. <laughs> 이게 항상 습관처럼 나오더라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안녕살, 안녕할 때 흔들리는 네, 이 안녕살이 그 팔뚝살인데요.
흔들리는 살. 네.
사실 일부러 운동하지 않는 이상 사실 생각해 보시면 움직임이 매우 적은 부위예요. 그래서 다른 부위에 비해 지방 소모가 힘들기 때문에 살이 찌기도 쉽고 또 잘 안 빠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한 부위가 있는데요. 우리 승마살이라고 하는 허벅지. 네, 이 허벅지도 지방이 자리 잡기 좋은 부위입니다. 지방을 잘 빠지지 않게 하는 지방 분해 억제 요소가 허벅지나 이 하체에 많이 분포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한 번 쌓인 지방이 잘 나가지 않고 또 허벅지 부위는 살이 빠질 때도 가장 마지막으로 빠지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전문가들도 살 빼기 어렵다고 하는 부위의 대표적인 부위가 바로 허벅지입니다.
근데 아직도 의문인 거는 김하영 씨의 다이어트 비법이 다 틀린 걸로 결론이 난 겁니다.
그러네.
그러면 지금까지는 대체 어떤 방법으로 이 군살과 나이살을 관리를 하고 계신 건지 이거는 안 나왔거든요.
아, 제가 사실 유산균을 꽤 오랫동안 먹고 있었거든요.
예. 아,
이
예, 예.
예.
유산균 종류도 요즘 진짜 여러 가지 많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고민하고 고르고 골라가지고 선택한 게 바로 LGG 유산균인데요. 이것 덕분에 그런지 이 정도 체형을 그나마 유지하지 않았나.
아, 그래요?
<laughs>
자신감.
뭔가 허술한 것 같았는데 약간 비법다운 비법이라고 이걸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LGG 유산균은 요즘 뭐 많은 분들이 진짜 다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예.
예.
네, 맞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살도 잘 빠질 수가 있거든요. 장 건강의 핵심은 장내 세균인데요. 장내 세균수가 적게는 수조에서 최대 100조 이상 됩니다.
이 수많은 세균들은 유익균, 중간균, 유해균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유익균은 우리 몸에 이로운 균, 우리 몸을 날씬하게 해주는 날씬균이고요. 유해균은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나쁜 균인데 이 나쁜 균이 바로 우리 몸에 살을 찌게 하는 주범 똥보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LGG 유산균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실제 LGG 유산균의 모습을 보면 왼쪽의 일반균과는 달리 오른쪽의 LGG 유산균에는 가느다란 실 같은 것들이 나 있는 게 보이시죠?
네.
네, 이게 바로 섬모입니다. 이 섬모는 균 표면에 자라는 운동성 세포로서 강력한 접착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섬모 덕분에 LGG 유산균이 장의 세포 조직에 잘 달라붙게 되고 결국 장내에 오래 머물면서 효과를 발휘하게 되는 거죠.
혹시 다이어트 말고 일단 장을 건강하게 해준다고 하니까 다른 효과는 또 없을까요?
네, 장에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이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면역기관입니다. 결국 장 건강이 무너지면 면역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 LGG 유산균이 면역 조절 효과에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장내 독성 물질을 감소시켜주고 면역 체계에 도움을 줘서 결국은 면역 질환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까지 김하영 씨의 일상을 통해서 올바른 습관으로 건강한 몸매를 만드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 말이죠. 어떠세요? 오늘 좀 유익한 시간이셨죠?
아, 네. 오늘 이 기적의 습관에 안 나왔으면은 저는 저 엉망진창인 방법으로 <laughs> 계속 관리를 하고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오늘 와가지고 저의 이 안 좋은 습관들 이제 고치도록 하겠고요.
네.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똑똑하게 유산균을 먹고 있었다는 거에 정말 칭찬합니다.
예, 예.
아.
자, 저희도 물러가겠습니다. 내 몸을 살리는 기적의 습관.
저희는 다음 주 화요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